안녕, 곰돌이들, 곰돌이 게임 크리에이터 곰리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하냐면요, 오늘은 라이엇걸 트리스타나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공짜입니다. 자, 먼저 구글로 들어가서 붙여넣기, 이거 똑같이 치세요. 딱 이거 똑같이 친 다음에 들어가시면요, 네, 이렇게 하고요. 소환사 여러분의 감사의 마음을 담아 라이엇걸 트리스타나 스킨을 드립니다. 이게 옛날부터 있었는데 제가 최근 알려줘서 지금 알려드립니다. 자, 이제 스킨 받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하고 라이엇걸 트리스타나 코드를 줍니다. 바로 이렇게 줘요. 그 페이스북 연결을 해주시면 들어가지는데 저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딱 어떻게 나왔냐면요, 페이스북을 연결하라 뜨고 연결을 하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계정 이름은 뭐 저가 이름이 김호영이니까 김호영이고, 뭐 다른 사람이 뭐 다른 사람 뜨겠죠? 네, 그렇게 나오고요. 단 페이스북 연결이 돼 있고 페이스북 계정이 있어야 됩니다. 페이스북 계정이 없으면